그냥 귀리가 아니다. 클래스가 다르다. 다, 이, 어, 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 골든 귀리 슬림 다이어트. 높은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함유. 귀리 속 수용성 식이섬유 베타글루칸. 베타글루칸 3123.6mg 함유. 다이어트, 환상궁합. 100% 캐나다산 귀리. 식물성 단백질을 비롯한 3대 영양소, 식물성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영양균형을 맞춘 한 끼 대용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 골든 귀리 슬림 다이어트 168칼로리, 저지방 우유 200ml 84칼로리, 효소 처리 스테비아 첨가로, 맛업. 굶거나 폭식 걱정 다운, 영양균형 오케이. 개별 페트병 포장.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균형 있게. 우유나 두유를 넣어 바로 흔들어 섞으면 오케이. 따로 씻는 번거로움 no. 균형 잡힌 영양 공급 식이 조절로 체질 개선으로 체중 조절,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 굶지 말고 이제 먹으면서 바삭바삭 고소한 통귀리와 함께 슬림해지자. 골든 귀리 슬림 다이어트.